반갑습니다. 인천부동산 채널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드릴 지역은 서구 당하동 다가구 주택이 급하게 나온 매물이 있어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도시 생활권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을 가지고 구독자 여러분들께 공개합니다. 왜냐하면 건물이 정말 괜찮고 쓸만하기 때문이죠. 수익률 팔 퍼센트 이 정도면 진짜 쓸만하고 가치 있는 매물이기 때문입니다. 건물도 건물이지만 대지 삼백구 점 삼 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구십삼 점 오 평 대지 평수 가격으로 건물은 덤으로 그냥 가져가시는 겁니다. 한마디로 공짜 수준 아닌가요? 일 층에 주차장을 배치해서 세대 밀집도를 높이면서 주거자의 편의성과 건물 활용도가 있는 건물이고요. 임대 현황으로는 공실 없는 상태이며 수익률을 계산하면 팔 퍼센트 이상 수익률 가능한 고수익형 부동산입니다. 지도로 주변을 검색해 볼게요. 지도를 보시면 서구 당하동은 무원시티, 검단 신도시와 인접한 개발 핵심 지역이고요. 검단 완정역 인근에 있는 지속적으로 개발 지역이며 검단경찰서가 이천이십육 년 입주 예정된 지역입니다. 이 건물은 이천십이 년 사용 승인된 건물이고요. 본주택은 지하는 없고 지상 사 층으로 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보통 이런 건물들의 다가구 주택은 세 개 층으로 허가가 되면서 일 층은 근생이 있기 마련인데 이 건물은 사 층 건물이 다가구 주택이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복도 끝으로는 보일러실이 별도로 되어 있어 내부 소음 없이 조용한 편입니다. 공실 없는 건물로 입주하기 위해 입주 청소를 하는 중에 내부 영상을 어렵게 공개를 합니다. 사 층에는 복층 구조가 네 개 호실이 있고요. 복층형은 층고가 높고 주거 공간이 넉넉해 생활 편리하다는 점. 주방도 분리되어 있어 생활 공간과 취사 공간이 완전히 분리되어 주거하는데 쾌적한 공간을 제공하고요. 내부를 보셨지만 넉넉한 구조고요. 즉시 입주 가능한 풀옵션으로 세팅이 완벽합니다. 또한 임차 수요가 높고 이탈률이 낮아 장기 임대 안정성이 확보된 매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투자와 수익 조건으로는 보증금 일억 육천오백만 원, 월세는 팔백만 원, 인수금 십일억 삼천오백만 원, 예상 수익률은 팔 퍼센트 넘는 공실 없는 상태로 반영된 매물입니다.
복층에도 상당히 넓고요. 대지는 삼백구 점 사 제곱미터 구십삼 점 육 평, 연면적 사백육십삼 점 사사 제곱미터, 철근 콘크리트조 단독주택. 사용승인일 이천십이 년 오월 십팔 일 승인된 단독주택입니다. 저의 건물의 주인이 되신다면 안정적인 현금 흐름과 더불어 미래가치가 보장되는 건물이고요. 인천광역시 서구 마전동 다가구주택. 보증금 일억 육천오백만 원, 월임대료 팔백만 원, 매매금액 십삼억, 수익률 팔 퍼센트, 사정상 급처분. 서구 당하동에 뜨는 신도시급으로 지상사 층 다가구 주택을 영상으로 보여드렸고요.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면서 더 좋은 매물로 빠르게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